네, 여러분, 여기는 대구 용지초등학교입니다. 이 학교는 아침마다 전교생들이 맨발로 걷고 달리고 맨발 걷기를 꾸준히 실천하는 학교이고요. 저녁이 되면 저녁마다 아이들이 또 학교에 와서 엄마와 아버지와 달리고 할머니와 놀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학교입니다. 지금 아침이 아니고 지금 퇴근하고 지금 저녁 7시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저쪽에 한번 볼까요? 저쪽에 학교가 마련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모래놀이장도 저쪽에 있고요. 예, 있잖아요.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방과 후에 운동장이 살아있는 학교, 전교생이 학교에 와서 뛰노는 학교입니다. 지금 아침이 아니고 저녁 7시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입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와서 엄마 아버지와 함께 뛰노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 여기는요 저녁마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오늘 하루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는 대구 수성구에 있는 용지초등학교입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신발 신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95%가 다 <laughs> 맨발입니다. 맨발로 걷고 달리고 뛰노는 대구 용지초등학교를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